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 5월 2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서 있사오니 하나님, 이 열악한 환경 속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여러 장애물을 뚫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이 아픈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꼭 집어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아시오매 하나님 그 지체 위에 함께 하시사 용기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사 그가 다시 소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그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항암 치료받는 오은순 집사님, 그리고 서옥산 사모님, 그리고 1인실로 옮겨진 우리 전순주 집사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그들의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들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기관장 그리고 우리 셀 리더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장로님과 우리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 우리 형제 자매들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소서. 마귀의 궤휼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시고 생명의 성령의 전신갑주를 힘입어서 그것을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3장 39절 말씀 찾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39절입니다. 구약성경 468쪽입니다. 468쪽 사무엘하 3장 39절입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을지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조선시대 왕은 총 27명입니다. 1910년 순종을 마지막으로 519년에 조선은 사라집니다. 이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자료를 찾아보면서 묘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당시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기에 세부적으로 병명을 기록하지는 못했으나 비슷한 이유로 비슷하게 죽은 것을 보면서 지금도 그러하여서 비슷한 이유로 죽음을 맞이하지 않는가 싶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폐렴과 등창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태종은 폐렴으로 56세의 나이에 죽었고 문종은 등창으로 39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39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성종은 등창과 폐결핵을 동시에 앓다 38세의 나이로 죽었고 효종과 현종 그리고 숙종도 등창으로 죽었습니다. 왜 이런 병에 걸려 죽은 것일까? 자료를 찾아보니 이렇게 죽은 왕들이 대부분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음주가무에 빠지거나 아니면 울화증이 있어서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영조입니다. 영조는 자신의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넣어 죽인 왕이었습니다. 맞죠? 그런데 역대 왕 중에서 가장 오래 살았고 재위 기간도 무려 51년 7개월이나 되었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것일까요? 욕을 많이 먹으면 오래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반대인 것 같기도 하지만 사람의 목숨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반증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니 분명한 것은 영조가 오래 산 것이지 영원히 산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도 말년에 어땠습니까? 치매로 고생하였고 소식하고 잡곡밥을 먹고 절주하고 건강검진도 잘 받았으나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혈기와 분노가 결국 자신의 목숨을 갉아 먹은 것입니다. 강한 자는 강한 자대로, 약한 자는 약한 자대로 그 수명을 다한 것입니다. 이것을 잘 표현해주는 말씀이 있으니 알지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세월의 날개는 활처럼 날아서 우리는 부활 직전에 최고조의 수고와 슬픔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가 왕이든 일개 초동이든 죽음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죽음을 이용한 그런 간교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 적지 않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력을 위해 무고한 사람을 벼랑 끝으로 몰고 진실을 호도하며 사람을 죽이거나 감옥에 보내는 일들이 지금도 종종 일어나고 있음을 보면서 참으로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과 함께 무섭고 섬뜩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다윗이 나오고요. 또 다음에 요압이라는 사람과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39절만 읽었지만 앞에 본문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3장 말씀을요. 요압이라는 사람과 아브넬은 우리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따라서 다윗은 잘 아니까 설명하지 않고 이 요압과 아브넬이 어떤 사람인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압입니다. 요압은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좀 알다가도 모를 좀 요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때는 다윗에게 힘을 실어주었으나 어떤 때는 다윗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서 대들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보면 요압이 다윗에게 어찌하여 아브넬을 죽이지 않고 잘 돌아가게 하였는지 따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얼마나 다윗을 만만하게 생각했으면 이렇게 왕에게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요압은 분명 다윗에게 힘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수리아와 에돔과 암몬 등을 공격하여 점령하는 등 다윗 왕국의 안정과 정복 사업에 큰 역할을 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사무엘 14장 1절부터 33절 말씀을 보면 다윗과 그의 아들 압살롬이 어떤 문제로 관계가 틀어지게 됩니다. 다윗의 장자 이 암논이 압살롬의 친누이 다말을 겁탈합니다. 암논은 압살롬과 이복 형제인데 이복 형제라 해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버지 다윗은 화만 냈지 어떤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주리를 틀거나 옥에 가두거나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아버지 다윗에게 실망하고 압살롬은 마음속으로 자신의 여동생을 겁탈한 암논을 증오하다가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3년 동안 도망자 신세로 사는데 이때 요압이 관계가 틀어진 다윗과 압살롬을 연결시켜 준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요압은 꽤 괜찮은 사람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항명하는 것을 보면 또 위험한 사람인 것입니다. 요압은 자기가 연결해 준 압살롬을 죽입니다. 다윗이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 아나무인격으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죽입니다. 이러니까 다윗이 볼 때 요압은 능력이 있으나 자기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이다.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하는 사람이다. 즉 위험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고 가까이 할 수 없는 두려운 존재라고 본 것입니다. 어떤 교회 구성원들을 보면 우리 교회는 없는데요. 요압 같은 사람이 몇몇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양날의 검 같아서 쓸 때는 편하지만 쓰고 나면 탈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요압 같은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다윗이 탄탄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다면 요압은 다윗의 카리스마에 눌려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압 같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강한 사람에게는 충성하지만 구멍이 송송 난 사람에게는 가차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사람들을 무턱대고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류의 사람들은 단단한 리더에게는 충실한 조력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리더십이 흔들리는 순간 그는 주군의 목덜미를 물고 놔주지를 않는 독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의 검찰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려 하지 않았다면 요압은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의 리더십이 흔들리자 그 밑에 있는 요압의 탐욕이 고개를 쳐든 것이기에 이것은 1차적으로 다윗의 문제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말년에 인구조사를 실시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요압이 신앙적인 이유로 반대를 하다가 결국 인구조사를 하긴 하지만 왕이 왕 같지 않아서 일부러 레위와 베냐민 지파를 계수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만약 다윗이 제대로 리더십을 발휘했다면 요압은 다윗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았을 것이기에 이 또한 1차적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다윗에게 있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 중심으로 역사를 이끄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셨을까요? 다윗보다 잘난 사람이 없어서 그러셨을까요? 아니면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사악하고 간교해서 다윗 중심으로 역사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명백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세우신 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일말의 실수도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다윗의 마음을 만지신 것입니다. 다윗을 선택하셨기에 끝까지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가 성장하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윗의 신분일까요? 아니면 요압의 신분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중심으로 역사를 이루실까요? 아니면 그 반대의 세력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루실까요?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신앙적 인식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알려면 기름을 붓는다는 의미를 알아야겠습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거룩함을 붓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몸에 기름이 닿을 때 우리는 그 기름으로 범벅이 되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해서 기름을 받으면 그는 거룩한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은 것이고, 그렇게 해서 제사장은 하나님으로부터 신적 권위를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책무를 부여받게 되면 함부로 그의 권위에 맞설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 그럼 지금은 어떠한가요? 제가 안수를 받았으니까 그럼 제가 제사장인 걸까요? 안수를 받지 않은 여러분들은 우리 장로님 빼고, 장로님도 안수를 받으셨으니까 모두 제사장이 아닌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목사는 제사장이 아닙니다. 만일 제사장이라고 표현한다면 여러분을 포함한 우리 모두가 제사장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니까 지금은 성령을 받은 자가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가 되는 것이고 그가 곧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2장 20절과 27절 말씀을 보면 누가 제사장인지, 누가 기름을 부음받은 자인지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20절에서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따라서 우리는 다윗의 위치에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한 사명을 가져야 할 것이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자부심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것, 또 시작했다는 것, 그게 벽돌 한 장이든 설거지든 청소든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그렇게 자부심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선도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인물이라 할 수 있죠. 아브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압이 군대 장관이었다면 아브넬은 군대 총사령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직함으로 보면 아브넬이 요압보다 한 수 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브넬은 사울 왕을 호위하였는데 오늘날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 정도 되겠습니다. 사울이 전사하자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 왕으로 추대했고요. 그 세력을 몰아 기브온 근처에서 다윗의 군대와 맞서 싸웁니다. 하지만 지고 맙니다. 거기서 후퇴하던 중 요압의 형제 아사헬에게 추격당하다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결국 아사헬을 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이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장 사무엘하 2장 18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내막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넬은 요압의 동생 아사벨을 죽입니다. 요압은 이에 눈이 뒤집히고 복수의 칼을 갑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다윗이 아브넬을 만난 것입니다. 요압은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자신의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만난 것도 모자라 그를 위해 잔치를 배설한 다윗 왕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요압은 계략을 짰고 조용히 아브넬을 불러 성문 근처 한적한 곳에서 그를 죽였습니다. 여러분, 왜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일까요? 단순히 동생에 대한 복수였을까요?
요압과 아브넬은 여러분 서로 모르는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요압은 군대 장관이었고, 그렇죠? 아브넬은 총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2장 22절 말씀으로 유추해보면 두 사람은 매우 가까웠던 친구이거나 혹은 군대 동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볼 수 있겠냐 이렇게 하며 아사헬을 죽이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동생을 죽였기에 복수를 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왜 요압은 아브넬을 죽인 것일까요? 다른 이유가 혹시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분노는, 막 화내는 분노는 사적인 감정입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대의명분을 말하고 동생에 대한 복수를 한다고 말하였지만 사실 요압의 분노는 개인의 울분이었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나를 빼고 저 사람과 만날 수 있을까? 차마 왕을 죽일 수는 없고 이 모든 사단은 저 사악한 아브넬에게서 시작된 것이니 저놈만 죽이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혹시 요압을 닮아있지 않은가요? 내 자존심에 누가 스크래치를 내고 자꾸 누가 내 방식에 딴지를 걸고 그래서 자꾸 우라가 치밀어 오르고 등창이 나고 원망과 불만이 혹시 끓어오르지는 않는지요? 이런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들어 우리에게 묻게 하십니다. 우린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너희는 누구냐? 너희는 어떤 사람이냐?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분노를 조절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혈기와 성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겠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왕 다윗이 우리에게 그 해법을 일러줍니다. 다윗은 자신의 부족함을 시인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진심으로 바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39절 말씀에 오늘 본문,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개인의 원망과 복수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번번이 자신보다 더 강한 자들 앞에서 숨을 죽여야 했습니다. 저는 우리의 처지가 다윗의 처지와 매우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오늘 본문처럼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우리는 약하나 하나님의 은혜로 강한 자가 되었사오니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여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오늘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 강자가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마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우린 약하여서 사람들을 제어하기 너무 힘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고백하여 그렇게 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5월 처음으로 맞이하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혈기와 모든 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고 처리해 주신다 생각하여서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평온해지기를 소원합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